제우스 할부에서 제작한 제우스 칸 670K 중고 모터홈을 소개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2024년 2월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11,000km. 주요 옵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배터리 1200A, 청수 230리터, 오수 200리터, 태양광 1200W, 그리고 휠 타이어를 교체를 하셨고요. 에어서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650만원 상당의 와브코 에어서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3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4채널 CCTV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발판, 운전석에 배터리 적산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벽걸이 AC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순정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까지 되어 있는 출고된 지 딱 1년 된 중고 모터홈입니다. 운전석 뒤쪽에는 서비스 도어가 되어 있는데 중간에는 관통형으로 되어 있고 긴 짐을 넣으실 수 있는 그러한 서비스 도어인데요. 한전인 입구고요. 이쪽 공간에는 전기 점검구입니다. 캠핑카를 사용하시다가 오작동이 났을 때 이런 휴즈 같은 거 바로바로 교환을 하실 수 있는 전기 점검구입니다. 자, 이 밑으로는 전동 오수 밸브인데요. 버튼 하나로 안에 있는 오수를 바로 밖으로 배출해낼 수 있는 옵션입니다. 자, 이곳은 카트리지, 카세트 변기가 나오는 곳이고요. SOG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화장실 안에서 사용하신 그 대소변을 카트리지 변기 바로 빼내서 버릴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자, 측면의 입구에는 버너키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휠하고 타이어가 묵직하죠. 예, 타이어도 교체를 하셨고 휠도 교체를 했습니다. 뒷타이어 그리고 앞 타이어까지 교체를 다 하셨습니다. 조수석 뒤에 있는 서비스 도어입니다. 좀 전에 보셨듯이 관통형 서비스 도어에 따로 분리가 되어 있는 서비스 도어 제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보이는 게 내비게이션인데요. 요거는 순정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룸미러에는 후방 카메라 및 그 3채널 블랙박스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적산계, 배터리의 잔량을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사륜구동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칸 차량인데 사륜구동이 되어 있고 이렇게 많은 옵션들이 되어 있는데요. 고가의 옵션이 하나 또 되어 있네요. 예, 요건데 에어서스 옵션이거든요. 버튼 하나로 올리고 내리고 차 바퀴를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하는 그 옵션인데 이게 굉장히 고가거든요. 650만 원 정도 비용을 지불을 하셔서 옵션을 장착을 하셨다고 하십니다. 어닝은 피아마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언더 코팅까지 되어 있는 모터홈입니다. 차량 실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신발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인데 이 앞쪽 공간에도 있어서 신발 한 켤레 정도, 보시는 것 같이 신발 한 켤레 정도를 놓을 수가 있고요. 신발은 두 켤레, 세 켤레, 총 네 켤레 정도 넣으실 수 있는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바로 위에는 이렇게 짐들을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위에는 전자레인지가 되어 있는데 뭐 기능이 되게 많네요. 보니까 뭐 에어프라이, 광파 오븐, 뭐 광파 그릴, 여러 가지 기능이 되어 있는 전자레인지가 되어 있습니다. 캠핑카 실내 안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일반적인 레이아웃입니다. U자형 베드에, 근데 이 U자형 베드의 모터홈들은 침상으로 이렇게 변환을 해야 되거든요. 이 U자형 베드는 침상으로 꼭 변환을 하고 주무셨거든요. 다른 모터홈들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대형 벙커 침대가 있습니다. 침대는 세로가 1600, 가로가 2100 정도 나오는데, 자, 이 침대 사이즈도 넓긴 넓지만 이 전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성인 한 명이 이렇게 앉아 있어도 허리를 완전히 피면은 머리가 살짝 걸리긴 하지만 이 정도의 공간감, 기존에 있었던 모터홈들의 벙커 침대는 약간 허리를 숙이게 되는 이러한 높이인데요. 이 차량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쪽 거실 공간에서 침상을 변환하지 않고 벙커 침대에서 주무시거든요. 제가 한번 누워 볼게요. 자, 성인이 누웠을 때의 그 사이즈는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성인 두 분이서 충분히 누우실 수 있는 공간감이겠죠. 이 벙커 침대의 창문도 기존에 있는 벙커 침대의 그 작은 창문이 아니라 대형 벙커 침대 창문에서는 좀 큰 사이즈로 제작이 되어 있는 창문이 좌우 양쪽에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늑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커튼 레일이 되어 있는데 커튼을 따로 제작을 하셔가지고 이쪽으로 커튼을 내리게 되면 아늑한 침실 공간이 연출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가구 색상이, 이거는 그 색상이 하얀색은 아니에요. 약간 크림색이라고 해야 되나? 자, 일반 모터홈들에서 들어가는 그런 팩가구의 그런 그 가구가 아니라 뭐 멜라닌 가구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이렇게 만지면 느낌 자체가 그냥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손으로 만져도 그렇게 느끼고요. 전체적인 이런 가구 톤이 굉장히 잘 제작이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창문도 좌우에 대형 창문이 되어 있고요. 때에 따라서 가족 구성이 좀 많거나 또는 손님을 초대를 했을 때에도 이 거실 공간을 침상으로 변환이 되기 때문에 벙커 침대에 2분, 여기 변환해서 3분, 총 성인 5분은 편안하게 충분하게 누우실 수 있는 공간감이 나오네요. LG 스마트 TV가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보면 이 작은 모니터가 있죠. 이게 4채널 CCTV라는 건데요. 전방과 그리고 후방, 좌우 이렇게 카메라가 이렇게 CCTV가 되어 있는데 사람이 움직이게 되면 움직임까지 감지가 되어서 알림이 이렇게 뜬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CCTV는 차량 실내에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외부에서도 핸드폰 어플로 인해서 캠핑카 주변의 환경을 확인하실 수 있는 고가형 4채널 CCTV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TV 바로 뒤에 보면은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이 안쪽에 있어서 그 카메라가 들어가지 않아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동파 방지 기능이 되어 있는데요. 청수통 그리고 오수통에 부동의 그 라인을 같이 연결을 해서 겨울철에 동파 걱정에서 완전히 완벽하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동파가 될 수가 없습니다. 동파 방지 버튼 하나로 겨울철에 편안하게 동파 걱정 없이 캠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냉장고는 이제 투도어 231리터의 캠핑카에서는 보기 드문 대용량 투도어 냉장고가 되어 있는데요. 냉장 성능 그리고 냉동 성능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자, 냉장고 공간입니다. 이쪽에도 뭐 많은 음식들을 보관할 수 있는 이렇게 냉장고 공간이 되어 있고요. 자, 냉동고 공간인데 이렇게 열면, 자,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은 냉동실 공간입니다. 컨트롤 패널입니다. 직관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보시면서 on off를 하실 수 있는 컨트롤 패널이고요. 밑에는 청수 게이지 그리고 에바스페커 D5 무시동 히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공간입니다. 싱크 볼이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서 조리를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이런 차량들을 좀 좋아합니다. 어떤 부분에서 제가 이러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냐면 창문이 있잖아요. 예. 이 앞쪽에 바다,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바다를 보면서 요리를 하고 설거지 할 때 그 기분이 좋지 않겠습니까? 예, <laughs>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주방 공간 바로 위에 보면 LG 벽걸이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화장실 공간에 들어와 봤습니다. 성인이 들어와서 팔을 이렇게 벌려 보거든요. 예, 팔을 벌릴 때 어떻게 벌리면 이게 쭉 벌리면 그 일반 모터홈은 다 걸릴 수밖에 없죠. 근데 팔꿈치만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올려 보거든요. 이렇게 옆쪽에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공간을 이제 확인을 하는데, 샤워를 할 때 팔꿈치가 약간 좀 올라가잖아요. 그렇게 해서 팔을 살짝 이렇게 올리면서 공간의 사이즈를 이제 가늠을 하는데, 성인 한 분이서 샤워를 하는 데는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게 바닥이 좀 뜨끈뜨끈합니다 지금. 바닥 난방도 화장실에 배관을 설치를 해 두셔가지고 샤워를 하고 나서 물기가 있어도 바닥 난방 때문에 금방금방 말라버리겠네요. 화장실 바닥이 대체적으로 그 모터홈들 보면 하얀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물때가 좀 잘 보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색상을 좀 다르게 해놨네요. 그래서 물때 같은 것도 잘 안 보이고 우리가 딱 눈으로 봤을 때 좀 깨끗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고정식 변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 미니 세면대가 되어 있고요. 샤워기, 그리고 상단에 보면 히터 토출구 되어 있고요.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창문이 되어 있고 상부에는 팬, 환풍기 팬까지, 조명도 on off를 할 수 있고 팬도 돌려서 쾌적한 샤워실 공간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템버 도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문들에서는 샤워 커튼이 항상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샤워 커튼 관리를 좀 소홀히 하다 보면 냄새가 좀 많이 나는데, 이 템버 도어의 장점은 뭐 그렇습니다. 공간 확보에서도 장점이 있지만 샤워를 할 때 샤워 커튼이 필요가 없다. 그래서 쾌적하게 화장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거실 공간인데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긴 좀 그럴 것 같아서 침상으로 변환을 해서 공간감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침상으로 변환을 해봤습니다. 굉장히 넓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벙커에는 성인 2분, 밑에 공간을 침상으로 변경을 했을 때 성인 3분이 충분히 누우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고 했죠. 자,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자, 요렇게 한 분, 두 분, 세 분 충분한 공간감이 나옵니다. 그리고 좌식 모드로 어린 자녀분들이 있는 집안에서는 좌식 모드로 이렇게 있어도 어린 자녀들이 뒹굴면서 놀 수 있는 굉장히 광활한 공간감이 나오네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walk-through가 됩니다. 비상시에 이렇게 자크를 열어서 이 운전석 앞쪽으로 갈 수 있는 비상시에 사용하실 수 있는 walk-through 기능까지 되어 있네요. 자, 여러분 차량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봤을 때는 칸 기반 중에서는 정말 그 베스트한 차량이 아닌가라고 제가 생각이 드네요. 이 제우스 RV는 캠핑카에 대해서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기술적인 부분들이 좀 완벽한 회사입니다. 어떤 난방에 대한 시스템도 일반 회사하고는 좀 달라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닥 난방이 굉장히 뜨끈뜨끈하고요.
자, 일단 이 칸 기반의 모터홈 외관에서 봤을 때 정말 그 남성미가 넘치는 그런 차량인데, 실내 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외관에서 보이는 듯한 그 남성미의 모습은 없고 정말 깔끔하게 제작이 되어 있는 가구의 스타일과 그 다음에 색상, 이런 그 많은 기능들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알터가 원래 칸 기반이 제가 알기로는 시간당 60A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시간당 120A에서 130A가 충전이 된다고 하네요. 또한 장점이 이 칸 기반 모터홈 중에서는 태양광이 정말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1200W가 들어가 있어서 여름철에 1200W 정도면은 벽걸이 에어컨 정도는 충분하게 돌리거든요. 돌리면서도 충전이 되는 그 정도의 그 태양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도 편안하게 캠핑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확장형 모터홈입니다. 일반 그 칸 모터홈은 대략적으로 전장 길이가 6m 20 정도가 나오는데요. 이 차량은 6m 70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한국 3축에서 확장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 일반적인 칸 기반 그 6m 20의 전장 길이보다는 6m 70이기 때문에 많은 공간감과 서비스 도어, 기타 등등 많은 좀 쾌적하게 캠핑을 하실 수 있는 공간감이 나오네요. 지금 딱 1년 된 차량입니다. 이게 24년 2월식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25년 2월 딱 1년 됐습니다. 이 차량은 구입 때 당시 옵션 다 포함해서 뭐 취등록세 이런 게 포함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뭐 개소세, 그 다음에 부가세 이렇게 포함이 돼서 1억 2천만 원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딱 1년 타서 2,400만 원을 내리셨습니다. 지금 차주님께서 판매 가격 9,600만 원입니다. 여러분 보시고 제가 지금 이 차량에 봤을 때 외관 컨디션, 실내 컨디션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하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터홈입니다. 캠핑의 모든 것, 건국 캠핑카에 문의하십시오.